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 해외 게임이죠. 오늘 신규로 출시된 라그나로크 어, 택틱스 한번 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선경전설이요. 라그, RO 선경전설. 에, 근데 우리나라 말로는 라그나로크 택틱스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그 지스타에서 그라비티 부스에서 체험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중국 버전으로 정식 출시가 됐더라고요. 아마 국내에서도 이제 곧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한번 미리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해외 게임의 경우에는 제가 이게 뭐 좋다 나쁘다 말을 하거나 평가를 하면 그것도 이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대충 어떤 게임인지 설명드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플레이하는 영상 보시면서 각자 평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지난번에 아, 뭐 게임이 어떻다 저떻다 했더니 에, 대, 악플이 많이 달려갖고, 악플은 아니지만 좀 안 좋은 댓글들이 있어서 제가 평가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어떤 게임인지 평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프닝부터 나오는 것 같거든요. 어이구, 뭐야. 어, 들어가죠. 오프닝이네요. 택틱스라는 게 뭐냐면 예전 이제 피씨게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택틱스라는 이 제목이 붙으면 에스알피지 장르 게임이에요. 랑그릿사 같은 에스알피지, 조조전 랑그릿사 같은 어, 그런 류의 게임들 이름에 항상 택틱스가 붙어요. 요것도 에스알피지 장르 게임입니다. 라그나로크 아이피에 등장하는 이 뭐 요괴 몬스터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에스알피지 장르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몬스터 프로필을 터치해 전장으로 드래그하면 스킬을 시전할 수 있어요.
어, <laughs> 말은 한국말이네요. 아, 이게 정통 에스알피지 방식은 아니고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자동으로 공격을 하고 스킬 사용할 때만 예, 스킬 범위를 눌러주면 공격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네요. 파티 구성이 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 같아요.
마스터, 마스터, 어서 일어나세요. 마스터, 잠들면 안 돼요.
다행이다. 마스터, 드디어 깨어났네요.
상당히 글자는 한글로 나, 아니, 한자로 나왔는데 이 더빙이 한글로 나오니까 좀 생소하네요, 느낌이 좀.
마스터, 이곳을 터치하세요.
어, 웰컴.
몬스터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스터? 먼저 당신의 정보를 등록해야 해요. 여기 신청표를 작성해주세요.
음, 남성.
당신의 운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까요?
역시나 뽑기 시스템이 있네요. 네, 수집형 에스알피지 정도, 소악마. 우와.
당신 운이 좋네요. 다음 방문을 기다릴게요. 마스터, 더 강해졌네요. 마스터, 모험할 준비가 되었나? 마스터, 이것을 터치하세요.
네, 뭐 스테이지, 기본 스테이지가 있고요.
속성에 대한 상성은 전투를 이기는 핵심 요소예요.
위에 가위바위보 방식으로 어, 속성이 나와 있어요. 상성작용을 하는 거죠. 어, 근데 오히려 속성으로 나오는 것보다 가위바위보로 나오니까 알아보기는 더 쉽네요.
몬스터를 터치한 채 드래그에 이동 경로를 그려보세요.
아, 이런, 아, 이거 우리나라에서, 일본에서는 요런 방식이 한때 인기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뭐 이렇게 하면 후방의 적을 쉽게 물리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요런 방식으로 나왔던 에스알피지가 거의 망했어요. 여기 스킬을 이렇게 딱 써주는 거죠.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모험 상자를 선택해보세요. 계속 도전해요.
우리나라 너무 이제 엠엠오알피지 장르 게임들이 좀 인기를 많이 얻고 사람들이 많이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다양성 있는 게임들이 좀 인기를 얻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요.
호링을 다른 위치로 이동시켜봐요.
좀 다양한 게임들이 나와서 좀 인기를 얻는 이런 문화가 됐으면 그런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스킬 사용.
어, 다양한 게임들의 인기를 얻어야지, 어, 게임 제작하는 입장에서도 새로운 시도도 해볼 수 있고 이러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모바일 게임 시장이 정체되어 있는 것 같아갖고 나중에 이러면 이제 외국한테 이제 밀리게 돼 있거든요.
새로운 동료가 생겼어요. 어서 확인해보세요. 와, 우리 함께 룬을 확인해봐요.
어, 그런 점들이 좀 아쉽긴 하죠.
여기를 터치해 룬을 장착해봐요. 성공! 룬을 장착해 더욱 강해졌어요.
어, 이런 걸 장착할 수 있구나.
몬스터 레벨업을 해보 레벨업 및 진화에 사용된 모든 재화가 반환돼요.
레벨업과 진화가 있습니다. 킹포링. 자, 다음 스테이지. 음. 자, 가위바위보로 하니까 확실히 편해요. 요렇게 해서 얘 공격하게끔 해주고요. 얘는 어, 사실, 오, 이거 아닌데. 어, 취소. 취소는 어떻게 하지? 아, 요렇게 해서 얘는 이쪽으로, 그 다음에 요렇게 가게끔 전략을 짜주는 거죠. 어머, 요런, 요런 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에스알피지를 좋아하니까. 이게 한때 일본에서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장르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별로 그걸 못 봤죠. 빛을 못 봤죠. 자, 보상 없고 일 다시 사 스테이지. 자, 여기서부터 이제 뭐가 있나 좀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활동, 이건 이제 뭐 보상 얻는 거겠죠? 음. 뭐 이렇게 뭐 과금하면 주는 것들도 있고, 업적, 활동이 업적일 것 같아요. 업적. 우리나라 말로 하면 업적이 되겠죠. 업적.
그 다음에 어, 소환하는 거, 모험 떠나는 거, 레벨이 올라가면 요런 것들도 하나씩 뭐 투기장 같이 에, 열리는 게 있겠죠. 컨텐츠들이. 그 다음에 다른 유저들과 동맹 맺는 거, 친구 맺어서 뭐 이런 하트 같은 거 보내줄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이템. 음흠. 여기서 뭐 강화시켜주고 이런 거겠죠. 십 분이네요. 자, 라그나로크 택틱스 한번 초반 영상 찍어봤고요. 요런 느낌이에요. 아마 국내에도 음, 제 예상으로는 봄에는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예, 봄쯤에 나올 것 같아요. 요런, 나쁘지 않아요. 저는 항상 라그나로크 하면 너무 엠엠오알피지 느낌이 강했는데 요런 장르로 나와주는 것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